아들들 안녕? 아빠가 오랜만에 영상 올리네. 아, 피곤하다 피곤해. 서울에 있을 때 영상 올리는데 그동안에 부산에 많이 있기도 했지만 아빠가 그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한 이유는 아빠가 개 피곤했기 때문이지. 피곤하다 피곤해. 개 피곤한 사진이 아빠 상태하고 좀 비슷하지 않나? 아빠는 피곤하다. 이 개 피곤한 놈들하고 똑같이 피곤하다. 그러니까 아빠 말을 잘 듣기 바란다, 우리 아들들. 아빠는 너무 피곤하지만 그래도 항상 공부하는 모습을 우리 아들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피곤하다가 영어로 뭔지 찾아보는 아주 성실한 아빠지. 피곤하다는 영어로 말이야. 몰라도 돼. 공부 피곤하니까 하지 마. 게임해. 아니야. 게임도 하다 보면 피곤하니까 하지 마. 피곤하면 잠이나 자자고. 자, 자란 말이야. 아빠는 늘 피곤하지만 그래도 우리 아들들 준 편지를 책상에 놓고 보면서 힘을 내고 있지. 아이고, 밤이 늦었다. 아빠도 이제 해가 졌으니 자러 가야겠군. 퇴근한다, 아빠는. 우리 아들들도 잘 자. 사랑해. 잘 자.